그리고 백삼 쪽
아니야, 너 혼자니까 하나씩 얘기해. <laughs> 뭐 여러 명 있는 거 아니잖아. 하나씩 해. 자, 우선은 육 다시 일 번. 자, 우선 이 그림을 보고 기울기를 먼저 확인해야 되겠네요. 자, 기울기는 뭐예요?
이분의 일?
어? X의 증가량이 플러스 사인데 Y의 증가량이 마이너스 이잖아요. 그리고 네가 방금 그려달라 그랬잖아. 저 모양이 얘 아니야? 그지?
네.
그러면 기울기가 음수여야지. 이걸 생각해야지. 근데 너는 그냥 이분의 일이라고 <laughs> 얘기했잖아.
네. 기울기가 A예요?
어. 그래서 기울기가 당연히 음수가 나와야 된다는 걸 생각하고 풀어야지. 사분의 마이너스 이니까. 점의 좌표는 읽을 수 있지?
네.
여기가 영 콤마 이고 여기가 사 콤마 영이지?
네.
이거 가지고 기울기 구할 수 있잖아. 그렇게 해도 이렇게 나오고, 나올 거고. 아직 어렵나?
네.
<laughs> 자, 그래서 이제 뭐 기울기 우선 구해놨고, 뭐 관계식도 쓸 수 있지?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가 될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해보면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원점을 지나냐? 이거 맞아? 이것도 모르는 거고, 밑으로 두 칸 내려왔단 얘기야. y절편이 지금 영 콤마 이인데 얘한테 다 빼기 했단 얘기야. 밑으로 두 칸 내려왔단 얘기야. 그러니까 영 콤마 영이 되잖아.
네.
그러니까 맞는 얘기고, 얘랑 평행하진 않을 거고, 그 다음에 얘를 어, 그래프와 평행하지 않다 그랬는데 이거 전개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가 되잖아. 얘랑 똑같지 기울기가.
네.
그러니까 평행하지. 아, 평행하지 않다 그랬구나. 틀렸지. 평행한데 기울기가 같으면 평행하잖아.
아,
그리고 일치하냐 그랬으니까 식이 똑같으니까 얘는 일치하겠지. 그래서 기역이랑 리을.
식이 왜 이렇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y절편이 이니까 지금 b가 이지. 이번 시험은 큰일 났네요. <laughs> 네. 큰일 났어요. 네. 어떡하니. 지금 몇 개 물어보니까 지금 아는 게 없는데, 내용을. <laughs> 큰일 났다, 진짜. 어. 지금 뭔 말인지 이해 안 가죠, 이거?
아니, 가요.
어.
또,
백삼 쪽에 일 다시 일 번.
네. 일 다시 일 번. 자, x의 값이 이만큼 증가할 때 y의 값이 삼만큼 감소한다. 이게 무슨 얘기죠?
기울기
음, 자, 기울기가 그럼 몇이에요?
이분의 삼.
아니죠. 왜 아닐까요?
이,
이 콤마 아니야. 얘는 기울기 콤마 아니야. <laughs> 자, 기울기 콤마 아니야. <laughs> 자, 기울기 이게 x의 증가량이야. 얘가 기울기 구하는 공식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잖아.
네.
x의 증가량이니까 얘가 플러스인 거고 얘가 이인 거야. 그래서 분모가 플러스 이고, 어, y의 증가량은 삼인데 감소했다 그랬으니까 이게 마이너스인 거야. 마이너스 삼이고.
네.
이해돼요? 네. 그럼 관계식은 얘가 b잖아요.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오가 그냥 식이 되는 거죠. 왠지 보충이 한 번으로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이 느낌이 드는데요. 또 해야 될 것 같은데.
언제예요?
금요일날 해야겠죠? <laughs> 아니면 뭐 다음 주에 한다던가. 네. 제가 봤을 때는 다 안 외웠으면은 한 번으로 끝날 일은 아닌 것 같은데, 그죠? 또 어.
이 다시 일 번.
이 다시 일 번. 자, 어차피 요거 가지고 이 식을 만드는 거란 말이야. 근데 기울기가 얘가 A니까 A는 이미 또 알고 있는 거죠?
네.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 좌표가 얘가 X고 얘가 Y인 거야. 그냥 대입하면 B가 나오잖아요. 여기다 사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가 돼서 B가 팔이죠. 그럼 이것도 다시 대입하면 아, 대입할 식을 만들 수 있는데 식을 만들 필요는 없네요. 에이비만 구하면 되는 거였네. 에이비 곱하니까 A가 얘였고 B가 요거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하잖아요. 자, 여기서 이제 질문. 자, 어느, 어느 부분이 좀 이해가 잘 안 가요?
이해돼요.
<laughs> 음, 이해됐으면 풀었겠지.
아니, 지금 됐어요.
아, 지금은 됐어요? 네. 순서 잘 기억해야 돼요. 순서. 식을 만들려고 할 때 이걸 만들기 위해서 뭐 A, B에 대해서 알려준 게 있는지를 먼저 확인. 그래서 A에 대해서 알려준 거 있으면 대입을 해놓고, 그 다음에 점이 있으면 그 식에다 다시 엑스, 와이 대입.
네.
어, 이 순서를 계속 해야 되는 거야. 이 식 만드는 거는 계속 같은 거야. 순서 다 똑같아. 또
삼 번.
자, 우선 좌표 얘기해 보시겠어요? 보이는 좌표. 좌표를 못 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마이, 아니, 마이너스 이, 일,
응, 응, 또.
사, 오.
자, 얘 가지고, 그럼 뭐가 문제야?
마이너스 이 빼기 사
응, 응.
분의 일 빼기 오
그러면
는 사.
는사야. 갑자기 는사가 왜 나와요? <laughs> 잠깐만. 갑자기 왜 는사가 나오죠? 기울기 구하는 식이 지금 네가 얘기한 대로 마이너스 이 빼기 사분의 지금 일 빼기 오가 돼서 분모가 마이너스 육이고 분자가 마이너스 사니까 기울기가 삼분의 이여야죠.
네.
는사는 뭐예요? 자, 예, 짚고 넘어갑시다. 네. 왜 사는 왜 나왔어요?
그냥.
그냥 얘기하기에는, <laughs> 네. 자, 그래서 또 방금 이제 그러면은 방금 앞에 했던 이 다시 일 번이랑 똑같아진 거야. 원래 기본 모양이 무조건 요식이니까. 지금 얘가 A가 지금 삼분의 이라고 알려준 거고, 그래서 삼분의 일을 대입해 놓고 다시 이렇게 냅두고, 그 다음에 니네가 알고 있는 좌표 얘, 얘 아무거나 대입하는 거야. 둘 중에 아무거나 대입해도 B는 똑같이 나와. 자, 그래서 저는 사랑 오를 대입할게요. 자, 그러면은 오는 삼분의 팔 플러스 B가 되니까 얘 삼분의 십오겠죠? 그래서 빼면 삼분의 칠, B가 삼분의 칠이에요. 자, 식이 뭐냐 그랬으니까 여기다가 삼분의 칠만 대입하면 되죠. Y는 삼분의 이엑스 플러스 삼분의 칠.
네.
이해 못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아직 거의 그럼 못 풀지 않았어?
아니,
<laughs> 그죠? 거의 못 풀었죠. 이 정도면 거의 못 풀었을 텐데.
어차피 백오 쪽까지
응? 뭐가?
풀었는데.
아, 네가 푼 게 백오 쪽까지야? 원래 숙제는 어디까지지, 우리?
백십, 백, 백십일 쪽?
아, 그러면 뭐 거의 뭐 뒤에는 뭐 다 보충이 한 번으로 끝날 일이 아니네요. 네. 거의 확정됐어요. <laughs> 제가 봤을 때 이거는. <laughs> 네. 확정됐습니다. 네. 또,
잠깐만요.
음,
사 번.
그 밑에 거요.
네.
자, 계속 얘기하지만 우리는 식을 만드는 거예요. 이 식을 만들 건데 힌트를 준 거야. 이거의 그래프와 X축이 같, X절편이 같다 그랬으니까 요거의 X절편 구해야 돼요. 자, X절편 뭐야, 요 식에?
이 영.
X절편이요.
이.
어, 자, X절편 이죠. 자, 그래서 얘가 이라는 거 알았고, 그 다음에 또 뭐라 그랬냐면 Y절편이 마이너스 사라 그랬어요. 네, 그러면은 네가 얘기한 대로 이 콤마 영이랑 영 콤마 사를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식을 만들 수 있지 않아요?
이 빼기 영.
그냥 기울기 구해서 얘기해 주세요.
이 분 이.
다시. <laughs> 다시.
근데 저기 마이너스 사예요.
아, 그냥 사 아니야? 어, 내가 잘못 쓴 거야? 아, 죄송해요. 어, 그럼 이가 맞네요. 자, A는 이죠? 자, 그 다음 이제 B. B도 이미 알죠? 마이너스 사라는 거. 그럼 이게 끝이잖아요. Y절편이 B니까. 알고 계시죠? Y절편이 B라는 거 알고 있는 거 맞죠?
네. 그리고 사 다시 일 번 좀 해볼게요.
네. 백오 쪽에 일 다시 일. 자, 우선은 엑스, 와이를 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 뭐가 X고 뭐가 Y로 정할까요?
온도 X.
자, 몇 분 후에 물이 끓기 시작하는지를 구하라. 자, 우선은 온도가 X예요? 아니에요. 자, <laughs> 온도는, 아니, 그 X는 시간 분이고요.
근데 정해져 있어요?
Y가, 네.
어디에요?
아니, 네가 찾아야지. <laughs> 야, 이게 어디에요가 아니고. <laughs> 아, 네가 찾아야죠. 자, 그래서 물의 온도가 팔 도씨인데,
어떻게 찾아요?
지금 나와 있는 거 이거 보고.
오 분마다 지금 이십 도씨라 그랬잖아.
네.
그러면은 움직여야 되는 게 일 분에 오 도씨씩 올라가겠죠? 아, 아니, 사 도씨씩 올라가겠죠?
네.
그죠? 얘가 지금 나와 있는 게 X의 증가량, Y의 증가량인 거거든요. 기울기가 사란 얘기예요.
네.
음. 그러니까 분이 X고 <laughs> 네, 도씨가 Y지 않겠어요? X의 증가량, Y의 증가량인데? 이해돼요? 네. 자, 이렇게. 자, 그래서 기울기가 사라는 거 알았고, 지금 원래 팔 도고 거기에서 백 도까지 늘어나야 되니까 플러스고, 그리고 사 엑스 그게 Y, 요게 식이에요. 팔 도에서 일 분에 사 도씩 올라가죠. 너무 어려운 일인가요? <laughs> 네, 자.
근데 X가 분인데 사가 도잖아요.
네. 사가 도가 아니고요. 기울기예요. <laughs> 왜 사가 도? 지금 얘가 사 도씨 이렇게 얘기한 건 좌표로 얘기하면 일 콤마 사 이 얘기한 거야.
네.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지금 얘가 그럼 y란 얘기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백 도를 대입하면 몇 분이 걸렸는지 알 수 있는 거 아니야? 왜? <laughs> 말을 해. <laughs> 말을 해. 말을 하셔야 돼요. <laughs> 자, 그래서 빼니까 구십이가 되니까 사로, 구십이 사로 나누면 몇이야? 이십삼이지. 그러니까 이십삼 분 걸렸겠죠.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마. 물어본 게 뭐야? 몇 분 후지?
네.
어. 그러면 이게 X잖아. 방정식에서도. 그러면 좀 더 쉽게 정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그럼 조금 더 쉽게 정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이거보다 훨씬 어렵게 냈는데, 나. <laughs> 큰일 났네. 아유. 자, <laughs> 눈높이에 맞춰서 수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애매하면 좌표를 구해.
어떻게든.
네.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 어차피 좌표를 구하게 된다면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자, 요 방식으로 여러 가지로 설명해 줄게. 자, 자, 요식 아니야 이제. 자, 요식 말고 이번에는 이렇게 하는 거야. 남은 거리 구하는 거잖아. 응. 그러니까 얘가 빵분 가면 남은 거리가 몇이야?
영.
오십이지. 안 갔는데. <laughs> 남은 거리라고요. <laughs> 네, 자, 얘가 지금 일 킬로미터 일 분 가면 사십팔이지.
네.
이 좌표 가지고 식 쓰면 얘야.
네.
좌표 구했잖아. 좌표 가지고 이제 식 만들 수 있을 거 아니야. 어. 그래서 그 좌표 가지고 식을 그냥 만들면 되는 거야.
네.
그럼 그게 그냥 식이야. 점점 설명이 더 어렵나요? <laughs> 두 번째 게 제일 나아요? <laughs> 이게 제일 쉬운 것 같아. 내가 마지막에 설명한 요게 좌표 구하는 게. 생각을 해서 빵분일 때는 얼만큼 나와야 되고 일 분 지나면 얼만큼 나와야 되고 요걸 생각하면 그게 무조건 좌표야. 그럼 좌표 두 개만 있으면 식 구할 수 있잖아.
네.
어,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요. <laughs> 다음은요.
이거 안 풀어가지고 사 다시 아니 안 풀었어요.
아, 이제 끝이, 끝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뭐 설명할 거 없어요?
아니요.
아니, 푼 것 중에 설명할 거 없냐고.
네.
네. 해보세요, 그러면. 밑에 거요. 얘도 쉬워요. 요게 포인트야. 일분의 일 센티미터가 자, B에서 출발해서 C로 가. 그럼 요거는 X죠. 일 곱하기 일분의 일 센티미터인데 이게 X분인 거야. X가 지금 분인 거거든요. 이거 이해돼요?
네.
그럼 끝났어요. 얘 곱하기 얘 곱하기 이분의 일 한 게 식이에요.
네.
Y는 십 엑스가 식인 거야. 이해돼요?
네.
자, 그러니까 일 번 답은 이백사십이죠. 얘가 X니까.
네.
이 번 답은 Y에다 삼십육 대입한 거니까 사 번이죠. 여기다 삼십육 넣었을 테니까요.
왜 삼십육?
아, 삼십육이야. 삼백육십 넣었을 테니까.
왜요?
얘는 y잖아요, 넓이는. 지금 x가 분이고요. y가 넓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 식에다가 삼백육십 대입하면 x가 삼십육이어야지 삼백육십 되는 거 아니야? 너 지금 머리 안 돌아가지? <laughs> 지금 정지 상태지 지금. 어. 아, 할까요?
근데 분이 X인데 왜 비피가 X예요?
네. 비피요?
네.
아니죠. 얘는 분이 x인데 얘는 거리야. 일 분의 얘가 속력인 거죠 지금.
네.
일 분일 때 일 센티미터 갔잖아요. 그러니까 일 곱하기 이라는 게 거리잖아.
X 곱하기 일.
어, 그래서 x인 거야. 어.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러면 옆에 있는 걸로 잠깐 갈까요? 자, 얘는 그러면 뭐라고 써야 돼요? 오 다시 일 번을 보시면 여기 빨간색 비피.
X.
아니요.
이엑스.
<laughs> 네, 맞아요. 이엑스. 자, 그럼 여기 뭐라고 써야 돼요? 피씨.
십육 마이너스 이엑스.
오, 맞아. 자, 이렇게 됐죠. 그럼 식은 이쪽을 일 번이라고 하고 이쪽을 이 번이라고 하면 일 번 넓이 더하기 이 번 넓이가 y야.
네.
해보세요.
발전 유형은
손을 댈 수가 없어요.
네.
자, 일 번을 먼저 왼쪽 거를 해드릴게요.
네. 근데 이거 애들 다 했어요?
몇 쪽이지? 백칠? 어, 한 거 같은데? 맞나? 내가 올린 게 영상이, 어, 백십까지 해서 다 올렸네. 저번 시간에 워크북 했네. 다 했다? 올, 올려놓긴 했어요.
거의 다요.
영상은. <laughs> 영상은 있어요. 네. 자, 우선 여기에서 봤을 때 제일 먼저 봐야 될 건 얘. 정비례죠.
네.
얘 특징은 뭐였죠?
X가 증가할수록 Y의 값도 증가.
응. <laughs> 그거는 A가 양수일 때고요. 여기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도 없는데요. <laughs> 자, 얘를 봤을 때 좌표가 하나 보여야 돼. 좌표는 뭐 있죠? 영 콤마 영 지날 거 아니에요. 정비례잖아요.
근데 왜 영을?
아니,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원래 예식은 요 모양이야. 플러스 영. 우리가 일차 함수식으로 얘기하면. y절편이 영이란 얘기죠.
네.
근데 그거를 안 쓴 것 뿐이야. 어, 이해돼?
네.
어, 자, 그래서 무조건 여기 지나가야 되는 식이야, 이 식은. 그걸 먼저 생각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런 다음에 얘가 A 범위니까 이 기울기 범위 구하라는 얘기잖아. 그럼 기울기는 숫자가 클수록 이렇게 가파라질 수 있고 숫자가 작을수록 영에 가까울수록 완만해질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시계추처럼 여기가 시계의 중간이라고 생각하면 얘의 선이 이 사이에 무수히 많이 그려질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이렇게 최대가 어디고 최소가 어디냐를 물어보는 거야. 기울기, 가파르기가. 그러면 당연히 제일 가파르려면 여기 지나면 제일 가파르겠지.
네.
그러니까 여기가 일 콤마 사잖아, A가.
네.
그러니까는 일 콤마 사를 그냥 여기에다 일 콤마 사 대입하는 거야. 그러면 A가 나오죠. A가 사야. 기울기가 제일 낮은 게 여기란 말이야.
네.
여기다 삼 콤마 삼 대입하는 거야. 그러니까 기울기가 몇이야? 대입하면? 대입하면?
영.
아! <laughs> 삼이고 여기도 삼이라고 약분해야지. 일이잖아. 그러니까 너는 제일 가파를 때랑 제일 낮을 때의 기울기를 지금 구한 거야.
네.
그러면 그 사이에 있는 거는 범위로 나타낼 건데 A가 그러면 사보다 작아야 되고 일보다 커야 되겠지. 근데 일이랑 사도 포함이 됐잖아. 지금 만나는 거 물어봤으니까. A도 만났잖아. 선에. 선 맨 끝에 만났고 B도 선 맨 끝에 만난 거니까 갖다 표시까지 해서 이게 답이야.
네. 네.
대답만 <laughs> 하지 마시고. <laughs> 지금 대답만 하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 네. 자, 이게 일 번이고요. 일 다시 일 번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일 다시 일 번은 좀 달라. <laughs> 일 다시 일 번은 기울기를 알려줬어. y절편을 몰라. 자, 근데 얘를 수직선에 이렇게 나타내면 A, B를 찍을 거야. 그림도 없지, 지금. 일 번처럼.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니까 여기에 A가 있을 거고 이 콤마 일이니까 여기에 B가 있을 거란 말이야. 지금 이렇게 선분이래.
네.
여기까지 이해돼요? 자, 근데 이제 먼저 알아야 되는 건 얘도 지금 y절편이 변할 수 있다는 거잖아. 근데 기울기가 이라는 거 보였으니까 기울기가 이면 대충 요런 정도의 그림이 그려질 거야. 기울기가. 기울기가 보통 일이면 정가운데잖아? 대충 그린 거야. 어, 요 정도 모양이라고. 약간 요 정도로 될 거라고. 자, 그래서 요 정도 모양인데 문제는 이 선이 얘랑 만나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여기서 제일 처음에 만나겠지? 그리고 계속 선을 거내려 가는 거야. 그래서 여기 제일 처음 만나고 계속 선을 거내려 가면 여기 제일 마지막에 만나겠지.
네.
그러니까 얘도 B를 좌표를 여기 한번 대입하고 A의 좌표도 여기 한번 대입하면 K가 두 개가 나올 거란 말이야. 그걸 범위로 쓰면 돼. 일 번처럼. 근데 얘기가 좀 다르지. 앞에 건 기울기를 범위로 나타낸 거고 얘는 y절편을 범위로 나타낸 거야. 근데 의미 자체가 y절편을 모르니까 대략적으로 이런 기울기만 가지고 있다는 걸 아는데 그걸 계속 선을 그어가면서 먼저 만나는 데를 찾는 거지.
어쨌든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음.
방식이.
방식은 똑같지.
아, 그래요?
어, 네, 방식은 똑같아. 근데 의미가 좀 많이 다르지. 네, 그런 겁니다. 다음에 이 번은 할 수 있을 텐데요. 좌표 보이는 거 있어요?
사 이십육,
또
영 이십.
그거 가지고 식 만들면 돼요.
어떻게 해요?
좌표 두 개 있으면 식 만들 수 있잖아요. 기울기도 구할 수 있고 y절편도 알고 있고.
Y는 에이엑스.
플러스 b 무조건이야. 일 차 함수식은 y는 ax 플러스 b라고 써놓고 네가 a 구할 수 있는 거 확인하고 해야지.
근데 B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어, 그래도 좌표 두 개여도 식은 만들 수 있어. 점 두 개 있으면 무조건 식 만들 수 있는 거야.
네.
어, 근데 먼저 기울기를 먼저 구해야 되는 거고, 기울기 구한 걸 여기다 대입한 다음에 아무 좌표나 엑스와이 대입하면 b가 나오는 거야. 그렇게 해야 돼.
네.
구해봐, 이거는. 이 다시 일 번 좌표가
영 이십사하고 사 이십사면은
음 아니죠. <laughs> 왜 좌표가 사 콤마 이십사? 요점이랑 요점이지 지금. 영 콤마 이십사랑 사 콤마 영이죠. 이거 좌표 못 읽을 줄 알았어 내가. <laughs> 사 콤마 이십사는 여기잖아. 아무 관련도 없어. <laughs> 뭔지 이해돼?
네.
어.